후반절에 56절, 57절은 스스로 왕이 되고 바알처럼 권력과 물질을 추구함으로 살았던 아비멜렉과 함께했던 아비멜렉이 죽고 세겜 사람들이 저주와 멸망의 대상이 되어지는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비멜렉과 세겜의 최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 이 사사기를 볼 때, 그리고 우리의 삶이 이 성경을 보거나 우리의 삶을 볼 때 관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관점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된 관점, 세상적 관점을 가지면 어떠냐면, 이 사사기처럼 내가 왕이 되고 그 왕의 자리에 올라왔던 바알, 권력과 물질을 추구하는 세상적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사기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싶어요. 사사기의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입니까? 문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기에 이스라엘이 이방인들이라고 생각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이방인들이고 세상의 사람들이에요. 세상적 관점으로 보면 기드온은 그 조그만한 힘으로 300명으로 13만 5천 명을 이긴 위대한 영웅 중에 영웅이고, 그 영웅에 대한 서사시와 노래를 계속해서 불러야 돼요. 세상적 관점이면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이 기드온을 보면요, 이건 영웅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힘을 자기를 위해 사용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배반한 역적 중에 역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 때 믿음이라는 관점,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살지 않고 세상 물질과 또 권력을 추구한 바알적 세상이 주는 것들을 누리려고 할 때에 우리는 그것에 빠지게 되고요, 내가 왕이 돼서 스스로 저주를 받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세상이 원하는 물질을 얻으려고 내 양심, 신앙적 양심을 속이고 또 사람들도 속이고, 우리가 그렇지 않아야 되는데 정부가 보조하는 것도 속인다면 그게 뭐예요? 믿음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세상적 물질과 가치로 속이고 행하고, 그것이 내게 복이었다고 한다면 그건 저주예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주, 축복이 아니라 저주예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 보면 전혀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사기에서 기드온을 볼 때 잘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영웅이 아니라 하나님 그를 하나님의 영으로 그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줬지만 그 위대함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높이고 자기 가문을 세우고 자기 후손에게 그런 일들을 행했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 누구냐면 기드온과 같은 사람이고요. 또 누가 될까요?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할 때에 우리 자신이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 때문에 내가 스스로 그런 자가 되고 내 자녀들이 그런 자리에 처한다면 이것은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는 정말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신으로 마친 비참한 최후. 그리고 그래서 이 사사기서의 아비멜렉의 최후와 세겜의 최후는 우리에게 영적인 깊은 교훈과 감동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사기에 등장한 기드온 그리고 아비멜렉, 세겜의 이 사건들 우리 영혼과 우리의 가정과 사문에 깊이 뿌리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어때요? 영적 교훈들로 바로 삼고요, 살아야 돼요. 더 물질을 많이 소유하고 권력을 소유하고자 하는 것에 성도에게는 유혹과 시험이고요. 그것들을 이겨내어야 우리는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 되고 진정한 통치 안에 은혜와 수고 가운데 행한 일들에 있어서 감사와 기쁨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이 수요 예배에 나와서 육신의 힘보다 영적인 은혜가 우리를 살릴 것을 믿고 나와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다는 이야기를 들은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가 외칩니다. 근데 이 외침은 뭐냐면 비유의 설화, 비유적 이야기로 등장하는 거예요. 구약에는 많은 비유가 등장하지 않아요. 오늘 요담이 이야기하는 나무들의 비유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고요, 그리고 또 성도들을 상징해 주는 나무로서의 그런 비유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런 나무들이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야 되는가, 그 과정 속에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이 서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신약에서 예수님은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기 위해서 그 말씀을 뭘로요? 비유적 말씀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이 기드온의 막내 아들이 이야기했던 비유적 이야기를 통해서 또 아비멜렉과 세겜의 그 마지막 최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교훈을 또 깨닫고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가정이 사사 기드온과 기드온의 가정처럼 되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들을 이루는 세겜에서 선포된 하나님의 언약, 세겜에서 선포됐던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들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거룩한 역사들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9장의 전체를 읽어야 되지만 46절부터 57절에 기록되어 있는 그 아비멜렉과 세겜의 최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있는데 그 은혜, 그 교훈들을 함께 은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담의 비유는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비유가 46절 이전에 이 비유에 대한 이야기로 계속해서 등장하는데요. 요담이 이야기한 비유 속에 감람나무는 자기 기름, 감람나무에게서 가장 귀한 것은 기름입니다. 그 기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것을 행하는 일에 나는 절대 사양하지 않겠다라고 그 기름을 통해서 영광 돌리는 일들 감람나무는 붙잡았고요. 무화과나무는 나무의 단맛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을 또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겠다. 나는 이 단 것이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또 포도주를 마심으로 슬픔을 잊게 하고 참된 위로를 받게 하는 포도나무, 포도주를 먹고 힘을 내는 일에도 포도나무는 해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네 번째로 등장하는 가시나무는 이 제안을 덥석 받아버립니다. 자격과 조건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이 가시나무는 왕이 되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 내게 와서 피하고 내 그늘에 쉬라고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이 가시나무가 그곳에 피한 모든 사람들에게 불을 주는, 불살라버리는 그런 심판으로 스스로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불살라지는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귀하게 주신 은사와 또 직분과 사명을 버리고 설 때는요, 어때요? 이 가시나무에게 있는 불살라짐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특별히 이 비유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저와 여러분은 어떤 존재, 어떤 나무와 같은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입니까? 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는 무화과 나무와 같습니까? 아니면 슬픈 자들에게 정말 다시 재충전과 정말 힘을 주는 포도나무와 같은 인생의 삶의 모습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요담의 비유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처럼 귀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하고요. 이스라엘의 사사 라시라는 분이 이 요담의 비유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라시라는 랍비가 했던 이야기들을 분석하며 이래요. 감람나무는 누구를 향한 비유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사사인 옷니엘을 가리키는 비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다 지파를 비유하고요, 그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옷니엘로서의 그 일들을 감람나무가 옷니엘을 나타낸다라고 전통적으로 이 나시는, 랍비였던 나시는 이 요담의 비유 속에 등장하는 감람나무는요, 유다 지파에 속한 옷니엘이 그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들을 행하는 일에 감람나무처럼 귀하게 쓰임받은 인생과 같은 그런 나무로서의 옷니엘을 상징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이 나시는요, 무화과 나무는 그러면 뭐냐, 누구냐, 누구를 이야기하느냐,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답니다. 단 기쁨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사사, 여사사 드보라는 꿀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인생들에게 달콤함, 달달함을 주는 그런 존재다라고 이야기해요. 나의 단 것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이 라시라는 사람은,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무화과 나무는 드보라 사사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 기쁨과 위로를 주었던 드보라와 같은 인생의 모습들, 기쁨을 주는 그런 사사로서의 그런 존재를 이야기해요. 그런 가치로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여인으로서 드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위로를 주고요, 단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포도나무 사사를 누구라고 이야기하냐면 기드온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 요셉을 이야기할 때 요셉의 지파 중에 하나가 므낫세시고 므낫세 후손 중이 누굽니까? 기드온이라고 할 때는요, 이 나시는요, 므낫세 지파에 속한 기드온을 이야기하면서 바로 포도나무의 사사는 기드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그 이후에 가시나무는 바로 요담이 이야기하고 있는 아비멜렉이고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자가 앞에 등장해서 많은 사람들로 불과 불의 심판을 주는 존재로 행한다라고 이야기할 때요, 이 요담의 비유는 마지막에 어떻게 끝났냐? 특별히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아비멜렉을 선택하고 또 아비멜렉을 배반하고 가알이라는 사람을 선택했던 그들이 아비멜렉에 의해서 불살라지는 세겜의 망대, 그리고 또 다른 베데스의 망대를 불살라 버리려고 했던 이 아비멜렉의 가시와 같은 찔레와 같은 그런 모습, 아비멜렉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요, 그리고 기드온의 집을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처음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을 때는요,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하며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기름 부을 때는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고요, 미디안에게서 참 승리를 주는 그런 존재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후에는요, 기드온 때문에 더 바알을 섬기고요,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 때문에 더 우상을 섬겨버리는 그런 타락으로 가시와 같은 그런 존재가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높여야 될 존재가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으로 이끈 그런 존재가 하나님을 버리고요, 스스로를 높이면 우리 인생이 이 아비멜렉과 같고요, 아비멜렉이 상징하는 가시나무처럼 민족들을, 형제의 지체들을 어떤 존재가 되냐면 가시처럼 찌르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고요, 불살라 버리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거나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입어버리면 위와 같은 이 요담의 비유처럼 전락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기억해야 되고요. 사사기를 기록한 저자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됩니까? 스스로를 높이는 자가 아니라 낮춤으로 하나님 높이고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일하도록 만드는 그런 존재가 돼요. 나를 나타내거나 나를 자랑하거나 나를 높이고 내 가정의 중심에 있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존재는요, 반드시 하나님이 갚아 주십니다. 그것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하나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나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요, 요담의 비유에 대한 이 내용, 그 이해를 가지고 이 본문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마지막 우리가 읽었던 46절부터 57절의 내용들을 우리가 바라봐야 돼요. 그것들을 가지고요, 나와 내 가정에 적용하고 우리 가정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스스로 높아져 권력과 물질을 추구함으로 나와 내 자녀들이 세상 가운데 빠져버리는 그런 저주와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깨어있는 그런 거룩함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요, 요담의 연설이 실현돼요. 요담의 저주가 아비멜렉에게 그대로 실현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담의 연설은 뭐냐면 권력을 얻고자, 물질을 얻고자 온갖 것들을 행하였던 그런 아비멜렉의 모습을 봅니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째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신합니다. 특별히 세겜에 속한 가알이란 사람이 등장해요. 세겜에 속한 가알이란 사람이 등장해서요, 설득을 하는 거예요. 우리 세겜 성읍 사람들아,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세겜 사람들을 포섭해요. 어떤 내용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사단이 그리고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유혹하고 넘어뜨릴 때 어떻게 표현하면 너와 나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우리라고 표현해요. 함께 묶는 거예요. 함께 묶는 거. 너와 내가 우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유혹에 넘어가요. 그런데 우리가 너와 나라라고 구분하는 과정 속에 아니라 우리라는 그런 가치에 빠질 때 어떠냐면 함께 제약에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라는 표현을 쓸 때요, 여러분 사실은 세겜이 아비멜렉이라는 연설을 듣고 세겜 사람들이요, 아비멜렉의 편을 들 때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에게 했던 말이 뭐였냐면 우리, 너와 내가 아니라 우리라는 표현을 썼어요. 기드온의 70명이 너희를 통치하는 것이 낫냐? 너와 우리 중에 한 사람이 내가 너희의 한 사람으로 우리가 너희를 통치하는 게 낫냐라고 할 때는 세겜 사람들은 뭔데? 당신이 우리와 하나니 우리를 통치하는 게 낫습니다 라고 하고, 아비멜렉이 이야기했던 그때로 세겜 사람들이요, 아비멜렉의 편을 들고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을 죽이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가알이 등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비멜렉은 우리 중에 와 있지만 우리와 관계 속에서 절반뿐이 우리와 하나 된 사람이 아니다. 우리는, 진정한 우리는 나와 너희 우리뿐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가알은 아비멜렉처럼 이스라엘 사람에 속한 사람이나 세겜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반쪽짜리가 아니라 가알은 온전히 세겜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야. 우리가 저기 반쪽 사람인 아비멜렉을 섬기고 남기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하나 된 나이 가알이 우리가 하나 돼서 이 아비멜렉을 몰아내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세겜 사람들을 깨우고, 세겜 사람들이 누구를요? 배신해요. 예, 그 이전에는 아비멜렉과 함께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가알이 그를 깨어낼 때는요, 이 세겜의 사람들이요, 아비멜렉을 배신하고 가알과 하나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이와 같아요. 또 세상의 삶을 살아고 선택하는 사람은 그래요. 믿음의 사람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이와 같이 특별히 요담의 저주가 연설이 실현되는 거예요. 현실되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된다고요? 이 세겜의 사람들이 너를 배신하고 떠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어때요? 배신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냐면 가알을 따르는 그들이 세겜성으로 들어가고요, 그 사실을 알았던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와서 어디로 갑니까? 세겜성으로 갑니다. 근데 세겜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봤던 것처럼 어떻게 합니까?
망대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망대에 요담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올라갔고요. 이 아비멜렉은 나무들을 가졌다가 이 세겜의 망대를 불살라 버렸고 그 망대에 들어갔던 1000명의 사람들이 불살음을 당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담의 저주가 아비멜렉을 통해서 세겜 사람들에게 임하고요. 또 요담의 저주가 누구에게요? 결국에는 아비멜렉까지 임하게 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 요담의 저주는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바로 요담을 통해서 말하게 한 것들이 그대로 스스로 왕이 되고 자기를 높이고 행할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난 거죠. 자, 우리 49절 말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9절입니다. 시작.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무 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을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여러분, 하루아침에 1000명이 불에 의해서 망대가 불살라지고 불에 의해서 죽어버린 사건, 유일무이한 사건이 성경에 이렇게 가시나무가, 너희가 가시나무로 하여금 왕을 삼았는데 요담의 이야기 마지막 부분, 이 가시나무가 너희를 불로 사르리라 라고 선포를 했거든요. 어떻게 합니까? 가시나무를 상징하는 아비멜렉이 이 세겜과 세겜의 망대를 불살라버리는 그런 저주, 또 끔찍한 살인의 심판이 그대로 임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반대하고 일들을 행할 때 이와 같이 큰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윤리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진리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는 세겜의 사람들처럼 살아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자기들의 이익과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버렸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세겜의 사람들이거든요, 사실은요. 그때 결국에 어때요? 그들이 선택해서 자기들의 이익과 자기들의 만족, 권력과 물질의 부요함을 위해 선택했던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집이 그 세겜의 사람들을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잘 구분해야 돼요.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과 함께하고 성령과 함께하면 그곳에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만, 하나님이 아니고 물질과 권력과 그것의 만족으로 세상적 관점, 자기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편에 서면요, 결국에 어때요? 하나님의 나라와 반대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요, 불살라지는 최후의 심판도 있지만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저주를 당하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세겜과 같은 모습을 취하는 존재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먼저 1차적으로 누구의 최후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비멜렉의 편을 두고 스스로를 위하여 악한 것을 선택했던 세겜 사람들의 최후를 선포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세 번째로는요, 이제 아비멜렉의 최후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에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이 아닌 자기와 자기의 만족을 위한 바알격, 바알 권력, 세상적 가치를 두고 그곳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닫고 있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저주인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런 저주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 안에서 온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사기 내용을 보면 이 사실들이 너무나 우리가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의 관점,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행하려고 최선을 다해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 관점, 세상적 판단과 비교와 질시로 행함을 통해서 그 상황에 빠져버리는 우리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결국에 그렇게 되는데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아비멜렉을 반대했던 그 사람의 세겜 망대를 불사르고 난 다음에 거기서도 또 살아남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남은 사람이 데베스라는 곳에 다 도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 아비멜렉은 데베스라는 곳에 찾아가는 거예요. 망대에 올라가서 조금 전에 세겜의 망대를 불살르고 그들을 불살라 죽인 것처럼 데베스의 망대를 불살라 죽이려고 나무를 가지고 올라가고 또 그곳에 많은 것들을 행하면서 전번에 내가 이렇게 했으니 또 다시 이들을 불사르리라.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행한 일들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관점을 가졌다면 이렇게 불사를 수 있을까요? 세겜의 사람들이 아무리 자기를 반대했다고 해도 그들은 자기의 편이 들었고 같은 이스라엘에 속한 존재가 되었는데요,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지 않는 거예요. 형제와 자매로 보지 않아요. 그 무엇으로 보는 거예요? 무엇으로 보고 있어요? 대적과 원수로 보는 거예요. 내게 반대했으니 너는 원수다. 너는 대적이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생각은 아니거든요. 세상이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관점일 뿐이에요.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근데 그것들을 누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걸 뭘까요? 우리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은 어때요? 최후가 어떻게 되는가 볼 때에 자기가 또다시 그 일들을 행하려고 해요. 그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을 저주하고요, 또 불사르려고 또다시 시도하고 있는 누구의 모습일까요? 왕이었던 아비멜렉. 스스로 왕이 되고 자기 권력에 반대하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자기와 그것에 취하고 있는 데베스의 사람들을 처단하기 위해서 행하고 있는 지극히 세상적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반대된 모습으로 행하고 있는 아비멜렉의 모습이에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망대에 불을 놓으려고 더 접근하는 그런 가정 속에 어떻게 했다고요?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던져서 아비멜렉에게 던졌는데 아비멜렉에게 던져서 그 두 개를 깨어지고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나를 죽게 했다라는 저주의 말을 듣지 않기 위해 이 여자가 자기를 죽였다라는 것을 성경을 보면 사사 두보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할 가나안 왕 야빈의 장수였던 군대 장수 누가 등장합니까? 시스라가요. 야엘에 의해서 이 장막의 말뚝 텐트를 그 말을 찍었던 저주와 대상이 됐던 것처럼 이 아비멜렉, 이스라엘 속했고 기드온의 아들이라고 하는 아비멜렉이요, 여인이 던진 돌, 맷돌 위에 돌이 떨어져서 두 벽을 치고 죽었다. 그래서 그 여자가 나를 죽였다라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하여 부하에게 나를 찌르라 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 아비멜렉의 최후는요, 누구에 의해서요? 정말로 악한 여인에 의해, 연약한 여인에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서 죽는 저주의 대상이 됩니다. 내 아버지는 왕이었다 이야기하고 스스로 왕이 되었던 아비멜렉은 자기 권력과 자기 만족에 의해서 어때요? 바알적 권력, 바알적 부여를 추구하다가 결국 자기 동족들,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일 뿐 아니라 자기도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이 돼서 이렇게 스스로 자기 소견에 오르지만 결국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이 되고 심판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의 저자는 이 사실을 낱낱이 기록하고 있어요. 이 사사기의 저자가 영웅적 이야기만, 그들이 구원한 사건만 잘 이야기했다면 어디까지만 기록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사사기를 쓰고 기드온의 이야기를 할 때 기드온이 13만 5천 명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구원했다라고만 끝내야 세상적 관점이나 또 신앙적 관점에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300명의 용사가 이 미디안을 물리치고 구원의 역사를 이뤘네, 할렐루야 찬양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영에 의해 승리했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들을 버리고 자기 만족과 권력과 물질을 바알적 일들을 사고할 때 스스로가 높아질 뿐 아니라 자기 형제들을 죽이고 결국 자기까지 저주와 심판의 대상들을 낱낱하게 보여주는 것이, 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것, 그것이 우리에게 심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버려야 될 건 여기 있어요. 사사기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여기에요.
우리 안에서 교만과 오만, 스스로가 왕이 되려고 할 때 아담의 후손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에요. 이것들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적 관점으로 보면 영웅이라니까요. 전설 중에 전설이에요. 300명을 가지고 어떻게 13만 5천 명을 이겨냅니까? 영화 속에 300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그들의 영웅담은 놀랍습니다. 근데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그 영웅담이 진정한 영웅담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뤄가야 돼요. 야엘이 여인에 죽었던 시스라처럼, 또 이 아비멜렉이 죽어버린 여인에서 죽게 되는 이 사실을 통해서 스스로를 높이고 스스로의 만족을 위해 향할 때는요, 하나님 나라와 전혀 상관없이 인간 개인과 그 최후가 어떠한 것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이야기, 기드온의 가정의 이야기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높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철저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아비멜렉이나 또 세겜의 최후 저주와 심판의 대상이 된 것처럼 우리는 그곳에 처하지 않아야 되고요. 이 교훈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저주에 머무르지 않고 온전한 구원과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나타낼 것인가를 기대하고요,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음 주나 다음 주에 우리가 영적으로 기드온의 이 메시지 가정을 통해서 무엇을 추구하고 나가야 되는지를 마지막으로 기드온 마지막에 부분들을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후가 아니라 새롭게 세워지는 거룩함의 역사가 교회와 가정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